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2015년 임금조정 실태조사 결과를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경총은 1970년대 이후 매년 임금조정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동조사는 국내 기업 근로자의 초임금 수준을 산업별, 규모별 및 직급별, 학력별로 조사하고 임금 인상률과 임금 교섭 과정, 임금 인상에 대한 기업의 평가 등 올해 임금 조정의 주요 특징을 분석함으로써 기업 경영의 실무 및 정책 자료를 제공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임금조정 실태조사 결과에서 대졸 신입사원 초임 조사 결과는 몇 가지 유의사항 하에서 고려되어야 합니다. 조사 보고서에 명시되어 있으나 이러한 유의사항이 언론 보도 등에서 강조되지 않아 마치 전체 근로자의 초임이 이러한 수준인 것으로 오해되는 측면이 발생할 수 있어 먼저 검토하고 올해 조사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임금조정 실태조사의 신입사원 초임 월 290만 9천원은 상시 근로자 100인 이상 사업장의 상용직, 그 중에서도 대졸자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 따라서 조사 결과에는 100인 미만 사업장 신입 근로자의 초임이나 100인 이상 사업장이라 하더라도 임시직 근로자의 임금 수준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동조사가 조사 명칭에서도 알 수 있듯이 주된 초점이 해당 연도의 임금 조정 정도 및 특징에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임금조정 실태조사 결과상의 임금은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임금 중 초과급여를 제외한 임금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기업에 따라 상여금, 수당 등이 모두 포함되기 때문에 기본급만을 대상으로 인식할 경우 괴리가 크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셋째, 평균임금 산출 방식이 대상 근로자 수 가중평균으로 단순 평균보다 다소 높은 수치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근로자 수에 따라 가중치가 주어짐에 따라 근로자가 많은 대기업의 임금이 보다 높게 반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동조사에서 구분하여 발표되는 기업 규모별 임금 수준에서 구분하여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의사항을 감안하여 올해 100인 이상 414개사를 대상으로 실시한 2015년 임금조정 실태조사 결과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100인 이상 기업의 4년제 대졸 신입사원 초임은 290만 9천원으로 지난해 278만 4천원보다 4.5% 상승하였습니다. 규모별로는 100에서 299인 기업이 256만 1천원, 300에서 499인 기업이 279만 5천원, 500에서 999인 기업이 294만 1천원, 1000인 이상 기업은 318만 6천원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산업별로는 금융 및 보험업이 328만 4천원으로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 운수창고 및 통신업 294만원, 제조업 280만 2천원, 도매 및 소매업 275만 5천원, 건설업 270만 6천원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직급별 초임은 부장 640만 5천원, 차장 547만 9천원, 과장 481만 6천원, 대리 392만 4천원이며 전문대졸 258만 4천원, 고졸 사무직과 고졸 생산직은 각각 213만원, 230만 8천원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연봉제 실시기업의 직급별 임금은 미실시기업의 직급별 임금 수준보다 5에서 13% 정도 높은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부장의 경우 연봉제 실시기업의 임금이 미실시기업에 비해 연봉 기준으로 903만 2천원 더 많았으며 차장 408만 2천원, 과장 510만 7천원, 대리 326만 1천원, 대졸 신입사원 191만 8천원의 격차를 나타냈습니다. 이같이 연봉제 실시기업의 임금 수준이 높게 나타나는 이유는 연봉제가 주로 임금 수준이 높은 대기업을 중심으로 도입되고 있으며 연봉제를 처음 도입할 당시 근로자의 임금 수준 하락 등 근로기준법상 불이익 변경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임금 인상이 다소 높게 이루어진 데 따른 것으로 풀이됩니다. 2015년 임금 협상이 타결된 기업들의 평균 타결 임금 인상률은 5.0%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통상임금 산입범위 조정이 있었던 지난해 임금 인상률 8.2%에 비해 3.2%포인트 하락했으며 5% 초반대를 보이던 예년에 비해서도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 규모별로는 100에서 299인 기업이 5.0%, 300에서 499인 기업이 4.7%, 500에서 999인 기업이 5.4%, 1000인 이상 기업 4.5% 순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임금 인상률이 전년에 비해 정규모에서 하락한 가운데 특히 1000인 이상 기업은 전년보다 13.7%포인트 대폭 낮아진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기업들이 이러한 임금 조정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는 요소는 기업의 지불 능력 30.2%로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 최저임금 인상률 20.1%, 타기업 임금 수준 및 조정 결과 15.2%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올해 경기 둔화로 인해 실적 악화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작년에 확대된 통상임금, 최저임금의 지속적인 고율 인상 등이 기업의 인건비 부담을 더욱 심화시켜 지불 여력을 악화시켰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임금 협상 과정에서는 노조는 통상임금 기준으로 평균 8.4% 인상을 요구한 반면 사용자는 평균 2.5%를 제시하여 격차가 5.9%포인트로 나타났습니다. 노사 간 제시율 격차는 지난해 5.4%포인트에서 올해 5.9%포인트로 0.5%포인트 증가하였습니다. 노사 간 제시율 격차가 전년에 이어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이유는 통상임금, 정년 연장 등 제도 변화에 대응하여 노사가 임금 협상 과정에서 각자 유리한 포지션을 선점하기 위해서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임금 교섭 타결을 위한 노사 간 협상 횟수는 평균 5.9회 2.4개월이 소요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는 전년 6.5회 2.6개월에 비해 모두 감소했으나 2014년 이전보다는 다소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해 이후 통상임금 범위 확대, 60세 정년 의무화 등 임단협 관련 이슈가 다양하고 이를 둘러싼 노사 간의 대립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전체 응답 기업의 80.5%가 올해 임금 조정이 적정하게 결정된 것으로 평가한 반면 19.5%의 기업이 무리하게 임금을 인상하였다고 응답하였습니다. 무리하게 인상했다고 응답한 기업은 규모별로는 300에서 499인 기업과 1000인 이상 기업이 27.3%로 가장 높게 나타난 반면 100에서 299인 기업이 15%로 가장 낮게 나타났습니다. 산업별로는 제조업이 22%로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 운수, 창고 및 통신업이 12.5%로 가장 낮게 나타났습니다. 무리하게 인상했다고 밝힌 기업을 대상으로 그 이유를 조사한 결과 노조의 강력한 요구라고 응답한 기업이 30.3%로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 다음으로 통상임금의 원만한 합의보상이라는 응답이 18.2%로 조사되었습니다. 한편 임금 인상 수준이 적절했다고 평가한 기업들은 경영 여건에 대한 종업원의 이해라는 응답이 50.9%로 가장 높았으며 경제 사회적 분위기 21.6%, 기업의 지불 능력 향상 8.8% 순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한편 조사 시점인 8월 말까지 임금 협상을 타결 짓지 못한 기업을 대상으로 그 이유를 조사한 결과 관행적으로 현 시점에서 미타결이라는 응답이 37.9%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관행적으로 현 시점에서 미타결이라는 응답이 전년에 비해 12.1%포인트 대폭 증가한 이유는 최근 몇 년간 제도 변화 등으로 임금 협상이 지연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 다음으로는 임금 조정 수준에 대한 노사 간 입장 차이 27.9%, 정년 연장에 대한 노사 간 합의 지연 23.3% 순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지금까지 2015년 임금조정 실태조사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